이번 공사는 약 칠십 년 정도 된 건물을 새로 인테리어한 프로젝트이며 전체 비용은 총 칠백사십만 원입니다. 먼저 철거 공사입니다. 천장과 벽체, 바닥 그리고 화장실 철거까지 포함해서 백이십만 원입니다. 오래된 구조물이 많아 기본 철거 작업이 생각보다 많이 필요했습니다. 폐기물 철거 비용은 사십오만 원입니다. 철거 과정에서 발생한 폐기물을 안전하게 제거하고 처리하는 비용입니다. 다음은 미장 공사 백이십만 원입니다. 철거 후 드러난 벽과 바닥 상태가 좋지 않아 보수 작업과 표면 정리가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설비 공사는 급수와 온수 그리고 화장실 설비까지 포함해서 칠십만 원입니다. 낡은 배관을 교체하고 안전하게 물이 공급될 수 있도록 라인을 정리했습니다. 화장실 리모델링은 변기 교체와 바닥 타일 공사가 포함되어 육십만 원입니다. 노후된 타일은 방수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교체가 필요했습니다. 전기 공사는 실내등 네 개와 콘센트 시공을 포함해 팔십만 원입니다. 전기 배선도 함께 점검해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출입구 전면에는 통유리를 설치했으며 비용은 백구십만 원입니다. 단열과 개방감을 고려한 시공입니다. 화장실 목작업과 칠, 환풍기 설치는 사십만 원이고 화장실 문은 별도로 십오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페인트 칠과 빔보강은 추가 비용으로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안내한 비용을 합산하면 총 칠백사십만 원이며 기타 작업은 포함하지 않은 금액입니다.